헬리코박터 제균 치료 성공률은 80% 이상을 상회한다. 하나, 둘, 셋.
이거는 약간
이게 2017년도, 18년도 그래서 연구 결과에 따르면 70% 정도로 체크가 되고 있고, 사실은 제균 성공률이란 게 그냥 무조건 약 먹는다고 제균이 되는 건 아닙니다. 환자분들의 약을 어떻게 먹는지 또는 약을 먹기 전에 위의 환경은 어떤지에 따라서도 좀 결정이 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약을 먹는다고 해서 무조건 제균이 되는 것도 아니고, 그 전에 약에 대한 노출력이라든지 헬리코박터균 자체의 내성에 따라서도 많이 변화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현재로서는 70% 내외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저희가 실제로 치료를 해봐도 한 지금 70% 정도 되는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제균이 된다? 80% 이상이다? 약간 좀 어려운 것 같아요.